화분에 씨를 심으면 보이진 않지만 시간이 흐르면 싹이 나고 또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Jesus의 생명이 내 안에 심기어지면 우리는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의 삶에 변화와 성숙이 없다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심겨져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그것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베드로 전서에 이어서 베드로 후서는 베드로가 죽기 직전 감옥에서 소아시아 성도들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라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의 주제가 고난이라면 베드로 후서의 주제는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그 선생들과 그리고 거짓 가르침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입니다. 한번 일 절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베드로는 이 편지를 믿는 자들에게 보낸 것이죠. 여기서 자신의 정체성을 베드로 후서에서도 동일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리고 자신이 사도다. 이렇게 밝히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자신의 이름도 full name으로 시몬 베드로로 밝히고 있습니다. 시몬은 Jesus님 만나기 전에 그의 원래 이름이었고요. 또 Jesus님을 만난 후에 Jesus님이 너는 베드로라 하라 해서 지어준 이름이 베드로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 지금 두 개를 함께 쓰고 있으면서 또 자신을 종으로 사도로 이렇게 언급하고 있다는 것을 좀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종은 노예입니다. 자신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아닙니다. 그는 누구에게 속한 자지요. 그래서 자신이 계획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어, 맡고 있는 주인의 소속이요, 소유요, 그리고 그를 위해서 일하는 자입니다. 대가를 바라고 그리고 뭔가 칭찬을 받고 그런 자가 아니라 그저 조용히 주인이 원하는 대로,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자가 노예입니다. 종입니다. 그리고 그가 무엇을 잘해서 영광을 받게 되면 그 종이 받는 것이 아니라 그를 소유한 그 주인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 종님이라고 부르질 않는다는 것이죠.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왜 여러분은 그 목회자들에게 주의 종님, 주의 종님 합니까? 종에 어떻게 님이 붙습니까? 주의 종놈이라고 하십시오. 뭐 그렇게 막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어, 예화를 든 것이지만 그것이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저의 마음을 붙들고 있는 것은 저도 주의 종으로 저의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자기는 사도다, 보냄을 받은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 종으로 그리고 그 복음을 듣고 그 증인으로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자, 그리고 바로 자신이 그런 자다라고 정체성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것이 자신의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보니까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하는 자다. 그의 도움으로, 그의 의 때문에, 의로, 나는 의롭지 않지만 그의 의로 이 일을 하고 있는 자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밝히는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 절 삼 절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여기서 계속 눈에 들어오는 단어는 알므로, 주 예수를 알므로 라는 단어가 제 마음을 움직입니다. 주님을 안다는 것, 개인적으로 친밀해진다는 것, 그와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것, 그리고 그와 매일매일 동행한다는 것, 동거한다는 것, 산다는 것, 그것이 안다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를 안다고 할 때에 그냥 소문 들어서 그 탤런트 누구나 알아. 하지만 그 사람은 저를 모르죠. 저는 그의 그냥 드라마를 봐서 알 뿐이죠. 그러나 정말 안다는 것은 그 사람과 함께 사는 자들이, 함께 동거하는 자들이, 오랜 세월과 시간을 보낸 자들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주님을 알 때에, 알므로 그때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더욱 간구하시고 그리고 더 평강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을 더욱 알으십시오. 더욱 친밀하게 지내십시오. 여러분, 그, 그분을 아는 만큼 여러분이 사랑할 수 있고, 그분을 아는 만큼 여러분이 깊이 예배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깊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Jesus을 알기 전에는 우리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이끌려서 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Jesus을 알고 난 후에는 우리는 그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Jesus을 만난 후에는 내 그 정욕과 나의 죄와 그리고 내 안에 그 연약함과 이 어쩔 수 없는 어, 그 악을 보게 됩니다. 더욱더 선명하게 보게 됩니다. Jesus을 알면 알수록, Jesus을 더욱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성을 더욱 보게 되고 내려놓게 되고, 그래서 주님을 더욱 어, 사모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는 그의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서로 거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의 그 포도나무 비유처럼 그 주가 계신 그 나무에 우리가 가지로 붙어 있을 때에 그 열매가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는 것처럼 이렇게 주를 알고 그 성품에 참여할 때에 우리는 변화하게 됩니다. 지금 오 절에서 칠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신의 성품에 참여함이 무엇인지를 아주 구체적인 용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더욱 힘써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그 결단과 우리의 그 노력, 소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리고 주님께 의뢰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이 내가 맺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자연스럽게 주님께서 맺게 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믿음이 가장 근본적인 출발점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맨 처음에 너희의 믿음에, 그리고 거위의 덕을, 도덕적인 탁월성에 대한 것이 바로 덕이겠죠. 네가 변화되지 않고서 세상 사람이 너를 착한 행실을 보지 않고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겠느냐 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의 덕이 없이는 이 믿음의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식에, 절제에, 인내에, 경건에, 그리고 형제 우애에, 그리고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그 사랑을 맨 마지막에 어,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저는 이 형제 우애를 보면서요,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 원수를 사랑하라 했는데, 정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가까운 그 이런 그 원수뿐 아니라 삶 가운데 가까운 자들을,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난 며칠 전에 제가 장례 위로 예배를 어, 다녀왔습니다. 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어머니를 먼저 보내고 지금 일남 이녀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위로 예배를 어, 주관하면서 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무엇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어떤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때에 Jesus께서 그 아버지 기도를 드리면서 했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하십시오. 저들도 서로 사랑하게 하십시오. 형제가 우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어머니가 지금 가면서 저도 엄마이기 때문에 이 땅을 떠날 때에 저희 자녀들에게 무슨 말을 가장 해주고 싶을까 생각할 때에 형제들이 싸우지 않고 서로 사랑하며 우애하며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성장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엄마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닐까, 보고 싶은 모습이 아닐까 생각한 그것을 나누었을 때 교회에 아직 잘 나오지 않던 그 큰 오빠가 이제 계속 그 말씀으로 교회에 어, 읽고 교회에 나오겠다라는 그 고백이 있었고, 그리고 정말 형제가 우애하겠다고 고백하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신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형제 우애, 그리고 그 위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들을 하지 않는 자들을 맹인이라 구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맹인은 멀리 보지 못하고 자기 죄가 어, 깨끗하게 된 것도 잊어버린, 그래서 이제는 어, 자기가 정체성이 무엇인지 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도 알지 못하는 그런 성도들을 맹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더욱 힘써 너희가 애써서 하라는 것이죠. 이것은 구원과 상관이 없는 것이죠. 구원은 우리가 힘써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삶으로 살아갈 때는 믿음을 행실로 보여줘야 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책임으로 남아있다는 것이죠. 마치 야고보가 너의 믿음을 행실로 보이라고 말한 것처럼, 그리고 지금 그 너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더욱 행함과 그 행실과 소명이 함께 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십니까? 믿음은 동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삶으로 말하라고, 믿음을 보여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에 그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삶 가운데 이런 넉넉함이 그리고 믿음의 행함이 실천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베드로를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이 땅 가운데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 행함이 있어야 하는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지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 주의 성품이 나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는 귀한 결단과 어, 은혜가 오늘도 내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Jesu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